6월 23일에 권리산정 기준일로 정했고, 그러면 6월 23일 이전에 건축 착공 신고가 먼저 된대.
여기는 뭐 이미 다 준공까지 맞췄으니까 전혀 상관이 없네.
아, 그렇지. 저 문제 없고.
오,
잠깐만, 여기야.
여기요, 여기.
대박이네.
야, 형 천안에서 여기까지 달려온 거야?
이 전화 받고 바로 뛰어왔다니까.
아, 그래?
엊그저께 발표 났다며. 재개발 입주권 나오는 거.
이미 나와 있어, 재개발 입주권.
나와 있어. 대박이다. 더워죽겠다. 에어컨 나오나?
에어컨 내가 미리 틀어놨어.
들어가자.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light.
그저께 발표가 났더라고.
응. 응.
서울의 21곳을 모아타운으로 선정을 했는데 바로 여기가 그 중에 하나야.
응. 응.
1억 5천만 원대의 실투자금으로 신축 빌라를 구입을 하는데 이것을 구입하면은 바로 모아타운의 재개발 입주권이 나옵니다.
응. 응.
What you wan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 I know the truth, I see your heart, you know I'm just some simple guy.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lp. It's funny how you finally feel like yourself when you finally let someone in and give you some help. Hey, yeah. Gotta get what you want, gotta ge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1억 5천만 원 투자금으로 이게 방이 3개나 되네.
방 3개인데 욕실이 2개. 발코니를 이미 확장해 놔가지고 실사용 면적이 20평이나 돼.
음.
개발이 되기 전까지는 실거주 해가지고 뭐 전세를 놔도 뭐 충분히 전세 수요자들이 많이 오실 것 같고.
음. 실제로 살아도 될 것 같아. 너무 좋아.
오,
이 주변 중랑구 일대가 전부 재개발이야. 그리고 뭐 공공재개발, 신속통합기획 민간재개발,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이런 재개발 지역들이 너무 많이 모여있더라고, 여기가.
가로주택 정비사업. 이것이 바로 오세훈 시장이 이제 목적하는 바가 소규모의 재개발 모아서 군락을 이루면은 그게 바로 대규모 재개발이 된다.
모아타운이 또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더라고.
어떤가?
다른 재개발보다도 빨라. 다른 데가 이제 구역 지정이 되기까지 한 5년 정도 걸리는 거를 이거는 한 3, 4년이 앞당겨진대.
지금 우리가 있는 빌라가 총 12세대가 분양 예정인데 그 중에 지금 몇 개 남았다 그랬지?
지금 달랑 4개 남았어요.
자, 여러분, 4채밖에 안 남은 조합원 입주권이 확정된 신축 빌라, 여러분께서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1억 5천만 원대.
6월 23일에 권리산정 기준일로 정했고, 그러면 6월 23일 이전에 건축 착공 신고가 먼저 되면 돼.
여기는 뭐 이미 다 준공까지 마쳤으니까 전혀 상관이 없네.
아, 그렇지. 저 문제 없고, 또 하나 더 있어.
음,
우리 전체적인 재개발 절차들이 있잖아.
음.
절차들 중에 조합이 설립되기 이전에 소유권을 득하면 입주권이 나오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 문제 있으면 내가 다 책임질게. 절대 문제 없다. 단 1도.